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예쁜 겨울 원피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많이 가지고 나왔는데요. 같이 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 옷 먼저 보여드릴게요.
Every time I see you, baby, come a little closer. Well, I can't be near you, you make me feel something. Every time I see you, baby, come a little closer, come a little closer.
짠! 첫 번째 투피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친구들이랑 핫한 카페 가거나 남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입으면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죠? 보들보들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춥지도 않을 것 같고 저도 이거 하나 개인 소장하고 싶어요. <laughs> 이렇게 단추 디테일도 너무 귀엽게 달려있고요. 지금 가까이서 보시면 보이겠지만 엄청 보들보들하고 도톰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되게 따뜻하게 귀엽게 입을 수 있는 투피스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열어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면 안에 속단추가 달려있어서 열릴 이제 걱정 없이 편하게 입으실 수도 있고요. 가까이서 봐도 너무 귀여운 원피스죠? 두 번째 옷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원피스 입어봤는데요. 이거 제가 촬영하면서도 엠디 언니랑 귀엽다고 너무 반응이 좋았던 원피스예요. 개인적으로 정말 그때 촬영하던 당시에 갖고 싶던 원피스이기도 했고요. 어, 이제 보시면 이것도 또한 겨울 원피스이기 때문에 되게 따뜻한 소재로 되어 있고 이렇게 귀엽게 포켓까지 달려있어서 너무 사랑스러운 원피스예요. 안에 이제 티 받쳐 입어도 되고 이렇게처럼 블라우스 받쳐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짠! 가까이서 보니까 소재감 잘 보이시죠? 진짜 이런 거 이너로 입고 코트 하나 딱 걸쳐줘도 너무 귀여울 것 같고 이제 데이트하러 나갈 때 이럴 때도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 원피스의 <laughs> 장점은 많이 먹어도 배가 나온 게 티가 나지 않을 것 같다는 게 이 원피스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Every time I see you, baby, come a little closer.
짠! 세 번째 원피스는 이제 앞서 보여드렸던 원피스들과 완전 다른 좀 모던한 포멀한 자리에 입고 가기 좋은 그런 원피스인데요. 라인도 허리 라인이 이렇게 쏙 들어가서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떨어졌죠. 이렇게 버튼 디테일도 저는 좋은 것 같고 마음에 들어요. 소매 단추도 너무 귀여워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어깨 퍼프도 들어있어서 되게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도 줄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허리에 이렇게 라인 들어간 거 보이시죠? 컬러감 너무 이쁘죠? 이 색깔이랑 블랙 하나 더 있거든요. 어, 좀 더 시크하게 입고 싶으시면 블랙을 입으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컬러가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서 이게 마음에 듭니다. <laughs>
앞에 단추는 하나인가요?
앞에 단추는 지금 이렇게 하나로 이루어져 있고 저는 이게 오히려 단추가 하나여서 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지 않아요? 결혼식 이런 자리 입고 가기 좋을 것 같고.
소매 단추도 되게 이쁘게.
음, 맞아요. 가까이서. <laughs> 기장감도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제 저처럼 키가 좀 있으신 분들도 어, 편하게 롱한 기장으로 입고 싶을 때 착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짠! 다음 원피스 입어봤는데요. 이거 엄청 여성스럽지 않아요? 제가 가까이서 디테일 보여드릴게요.
이거
자, 제가 디테일 보여드릴게요. 어깨에 이렇게 과하지 않게 퍼프가 들어가 있어서 얼굴이 작아 보이고 넥라인이 되게 특이해서 목선이 더 예뻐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소매에도 주름 들어가 있어서 디테일 너무 이것도 저는 예쁘다고 생각해요. 허리에 이렇게 허리 딱 잡아주는 벨트 있으니까 허리 좀 더 잘록해 보일 수 있고. 어떤 것 같아요, 언니? 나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laughs> 갑자기 <laughs> 뭐라고?
<laughs> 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잘 어울려, 잘 어울려. 근데 이거 빼 풀어도 이쁠 것 같아.
아, 이거, 아, 맞아. 이게 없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잡혀 있어가지고. 보여주세요.
이게 허리 벨트가 따로 뺄 수가 있어요. 벨트가 없어도 이렇게 허리가 딱 라인이 잡혀있기 때문에 저는 이대로도 입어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단추가 이렇게 버튼다운으로 위에서부터 다리까지 쭉 이어져 있어서 이런 부분도 저는 디테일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너무 예쁘죠?
응? 트렌치 느낌이다. 트렌치 느낌.
맞죠? 딱 가을에 진짜 가을 겨울 이럴 때 입기 좋은.
웜 톤이네, 웜 톤.
어. 네, 아무튼 네, 저 웜톤인지 쿨톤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전 제가 이 원피스가 <laughs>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어울려요.
네, 다시 한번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짠! 기장감도 있어서 이것도 저처럼 길게 입고 싶으신 분들한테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 원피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깔끔하게 black and white 톤으로 되어 있고 디테일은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다시 해서 자, 블랙 원피스지만 이렇게 흰 카라가 있어서 얼굴 조금 더 밝게, 어, tone up 시켜줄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소매 부분에도 배색이 되어 있어서 이것도 전 디테일이라고 생각하고 단추도 너무 귀엽죠? 허리 라인도 쏙 들어가 있어서 이 원피스 너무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포멀하지만 그러면서도 귀여움을 놓치고 싶지 않을 때는 이런 원피스 저는 추천드립니다. 데이트룩으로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언니? 그쵸?
하객룩도 괜찮을 것 같아.
어, 맞아. 하객룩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모델 포즈 한번.
아, 모델 포즈요? <laughs> 이렇게 제가 걷는 척을 맨날 하기 때문에 예. 뭐 이런 거?
잘한다.
<laughs> 아유, 정말. <laughs> 아무튼 다음 원피스 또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번 원피스는 되게 디테일이 좀 빈티지한 무드가 많이 느껴지는 원피스이지 않나요? 저는 이런 원피스도 너무 좋아하는데요. 음, 자칫 좀 입기 힘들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막상 입으면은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되게 더 키도 커 보이고 좀 허리 라인이 이렇게 높이 있어서 비율이 더 좋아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는 지금 이렇게 앵클을 신고 있지만 제가 지금 이렇게 우리 포토 오빠의 <laughs> 신발을 빌려서 운동하시는 느낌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앵클 이런 것도 좋지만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운동화로 코디하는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짜잔! 디테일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제가 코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원래 원피스가 이렇게 폴라티랑 세트가 아니에요. 그냥 브이넥인데 좀 더 겨울에 춥거나 하면 저처럼 이렇게 안에 폴라티를 이너로 착용하시고 원피스 입어도 저는 예쁜 것 같고요. 그리고 소매에 이렇게 밴딩이 있어서 조금 더 이렇게 프릴 느낌으로 귀엽게 입을 수 있어요. 단추도 이렇게 포인트가 되도록 골드로 달려있고 이것도 그냥 배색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밴딩이거든요. 엄청 편하게 입을 수 있다는 거죠. 음, 가까이서 봐도 이 원피스 예쁜 것 같아.
은근히 막 입기 좋겠다.
그치? 이런 거 그냥 휘뚜루마뚜루 그냥 입고 나가도 예쁜 그런 느낌의 옷들이 하나씩 있잖아.
자켓 걸쳐도 예쁠 것 같아.
어, 맞아. 그냥 툭 걸친 거 좀 오버한 사이즈 자켓 걸쳐도 예쁠 것 같고.
아빠 자켓.
음, <laughs> 내가 그렇게 입잖아. <laughs>
이쁘다. 운동화가 뭔가 좀 이쁜 것 같아.
그쵸? 오, 마음에 들어. 휴. 자, 다음 원피스 바로 보여드릴게요. 짠! 벌써 마지막 원피스를 보여드릴 때가 됐는데요. 이 원피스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부츠랑 저처럼 모자를 코디하지 않으면 하객룩으로 입어도 될 정도로 어, 포멀하게 코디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디테일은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소재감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트위드로 이루어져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무드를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콩단추 같은 진주로 엄청 귀엽게 디테일되어 있고요.
그리고 허리 라인 잘록한데 아래는 또 이렇게 A라인으로 예쁘게 떨어져서 더 귀여움을 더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원피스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처럼 모자 쓰고 이렇게 귀여운 가방 들고 코디해도 되지만 모자 벗고 좀 더 포멀한 느낌으로 결혼식장이나 뭐 이제 중요한 자리, 미팅 자리 이런 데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입기 좋겠다.
맞죠? 이거에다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코트 같은 거 하나 툭 걸치고. 음, 맞아.
원피스로 최고지.
아, 그리고 저는 이 디테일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어, 처음 봐.
어, 그쵸. 이렇게 딱 단추 따라서 떨어지고 가로로 이렇게 되니까 뭔가 쇄골 라인 더 예뻐 보일 것 같은 괜한. <laughs>
어, 스퀘어 넥에다가
맞아, 맞아, 맞아. 음.
날씬해 보인다.
맞아. 오. 살이 쪘는데 더 빠져 보이네? <laughs>
이해하실 거예요.
아무튼 자, 디테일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오늘 겨울 원피스들 예쁜 거 많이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코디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늘 입어보면서 사야겠다고 결심한 원피스들이 생겨서 어, 저는 기쁘네요. 여러분 다음 룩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